나이가 들어가고 자식들이 새로운 가정을 꾸려 출가를 한다면 이제 우리 부모님들은 혼자만의 시간이 많이 생기게 됩니다. 자식들과 함께 살 때는 그래도 자식들이 챙겨주기도 하고 아픈데 없냐고 관심도 가져주었지만 이제는 나를 그렇게 챙겨주는 사람이 없게 됩니다. 자식들도 이름이며 본인 가정이며 바쁠 것이기에 더욱더 부모님의 건강은 뒷전이 되고 맙니다. 이렇듯 혼자 남겨지게 된다면 식사도 제때 챙겨 먹지 못하고 갑작스레 우울증이 몰려올 수도 있습니다. 혼자 사는 노인 중 단지 십칠 퍼센트만이 자신이 건강하다고 생각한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혼자 살수록 건강관리에 서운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실제로 나이가 들고 혼자가 될수록 다음과 같이 외로움을 타는 분들이 계십니다. 요즘 들어 부쩍 갑자기 화가 나고 눈물이 나고 열심히 살아도 사는 게 힘들고 좋은 일이 있길 바라기보다는 아무 일이 없길 바래보지만 그래도 내 마음이 자꾸 옹졸해지는 것 같습니다. 요양병원에 들어간 지 한 달 된 엄마를 유리창 너머로 보고 오니 갑자기 밀려오는 우울감의 마음을 다스리기가 어렵네요. 물론 외로움을 잘 안 타는 성격이라 꿋꿋이 혼자 잘 살고 잘 놀다 갈 것 같아요. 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계시지만 실제로 현실이 닥치면 어떻게 마음이 변할지 모릅니다. 그렇다면 자식들이 출가하고 혼자 남겨져도 어떻게 하면 노후를 행복하게 보낼 수 있을까요? 오늘은 행복한 노년을 위해 반드시 줄여야 할 것들 네 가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의존하는 습관을 줄이는 것입니다. 부모님들 중 특히나 자식에게 의존하는 부모님들이 계십니다. 하지만 만약에 어렸을 적부터 자식에게 너가 나를 먹여 살려야 한다. 너는 나와 함께 살아야 한다라는 말을 하게 되면 자식들은 당연히 그러겠다고 하지만 막상 속으로는 부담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혼자 남겨진 분 중에 자식에게 의지하려는 생각을 하시는 분의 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남편하고는 남이나 마찬가지고 서로 정없이 살고 있어요. 매일 가슴이 뻥 뚫린 것 같이 살다가 아예 기대라는 걸 버린 지 얼마 안 됐고요. 그냥 감정이 없는데 가끔 슬퍼요. 공허하고 외롭고 딸이 둘 있는데 이 애들만 보면서 살고 있어요. 정말 아주 많이 의지해요. 정신적으로 너희밖에 없다. 이런 말은 안 하지만 저는 속으로 이 애들에게 너무 의지를 하고 나중에 크면 그래도 이 애들 때문에 웃을 날 있겠지. 이러면서 하루하루 버텨요. 이렇게 살다 나중에 아이들이 저를 그냥저냥 대한다고 해도 별 도리는 없겠지만 그래도 희망을 걸고 나중에 나중에 이러면서 버팁니다. 이렇게 티는 안 내도 속으로 자식에게 기대려고 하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단언컨대 이것은 긍정적인 결과를 낳을 수 없습니다. 말을 하지 않아도 자식들에게 의지하려는 마음은 전달되기 마련입니다. 그것에 자식들은 몹시 부담스럽고 부채의식을 느끼며 자랄 수 있습니다. 부모를 행복하게 해야 하는 책임을 진 것이죠. 언젠가는 얘들 덕분에 행복할 것이다가 아니라 이 답답한 상황 속에 얘들 덕분에 행복하다 고맙다고 생각하세요. 사람으로 태어나서의 예쁜 아이들한테 엄마 소리 듣는 거, 그게 바로 행복이고 더 바랄 게 없다. 그렇게 생각하는 훈련을, 이 아이들은 나를 행복하게 해야 할 의무가 없고 아이들 각자 인생을 살아야 하고 나 또한 내 인생을 살아야 한다는 걸 잊지 마세요. 자식이나 누군가 타인이 나에게 행복을 주어야 할 의무가 어디에 있나요? 내 행복은 내가 만들어야 합니다. 내 행복을 위해 자식 인생을 볼모로 잡지 마세요. 저렇게 알게 모르게 의지하며 키우는 자식 겉으로는 엄마 걱정하고 챙겨도 그게 다 마음의 빚이고 인질처럼 평생 잡혀 사는 거예요. 끊지도 못하고 질질 끌려다니며 살지만 딸이 행복하지 못하게 됩니다. 이렇듯 자식뿐만 아니라 누군가에게 의존하려는 습관은 반드시 줄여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의존하는 습관을 줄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취미 활동에 답이 있습니다. 곧 취미 활동을 즐기며 자기 자신에게 집중하는 것이지요. 나이 들어도 할 수 있는 세 가지 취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채소 키우기입니다. 나이가 들어갈수록 잘 움직이지 않게 됩니다. 혼자 살게 되면 더더욱 그렇게 되지요. 그만큼 신체 활동이 중요한데 채소를 키우려면 물도 주어야 하고 신경 써 주어야 할 것이 많기 때문에 많이 움직이게 됩니다. 또한 수확한 채소를 먹어주면 건강한 식습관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너무 관리가 어려운 채소보다는 방울토마토나 상추 같은 키우기 어렵지 않은 채소들을 기른다면 재미와 뿌듯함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은퇴 후 촌으로 내려가 밭을 가꾸면서 노후를 즐기시는 분들도 많으신 것처럼 말이죠. 두 번째는 악기 연주입니다. 이미 노년에 악기를 태우는 것이 치매 예방뿐만 아니라 우울증 개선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가 많이 나와 있습니다. 특히나 노년에는 무언가를 배우기에는 너무 늦었다는 생각에 처음부터 지레 겁먹고 포기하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노년에도 악기를 배워 취미로 즐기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고 심지어 공연까지 하시는 분들을 보면 항상 멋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배우기 쉬운 악기부터 천천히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악기 연주는 도저히 못할 것 같으신 분들은 음악 감상만으로도 좋습니다. 단지 음악을 듣는 것만으로도 앞서 말했던 우울증 개선뿐만 아니라 육체적 정신적으로 많은 도움을 줍니다. 특히나 노년기에는 마음이 힘든 경우가 많은데 이때 좋아하는 음악을 듣게 되면 마음이 평온해지는 경험을 다들 한 번씩 해보셨을 것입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음악뿐만 아니라 평소에 잘 들어보지 못했던 클래식이나 재즈 같은 장르의 음악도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취미는 독서입니다. 주말에 도서관에 가면 나이 드신 분들이 앉아서 책을 읽고 있는 것을 가끔 보곤 합니다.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이렇게 도서관에 가게 되면 몸을 움직일 수 있을 뿐 아니라 공짜로 독서라는 취미를 만들 수 있으니 도서관에 가는 습관을 만드는 것이 좋습니다. 책을 읽는 것의 장점은 다들 아시리라 생각합니다. 책은 또한 내가 경험해보지 못한 것을 간접 경험할 수 있게 해주기 때문에 독서라는 취미에 빠지면 그 자체로 즐거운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읽기 쉽고 읽고 싶은 책을 고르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자기만의 취미를 갖는다면 자기 생활하기 바빠 남에게 의존하려는 성향이 없어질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불필요한 인연을 줄이는 것입니다. 이와 관련하여 법정 스님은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함부로 인연을 맺지 마라. 진정한 인연과 스쳐가는 인연은 구분해서 인연을 맺어야 한다. 진정한 인연이라면 최선을 다해서 좋은 인연을 맺도록 노력하고 스쳐가는 인연이라면 무심코 지나쳐 버려야 한다. 그것을 구분하지 못하고 만나는 모든 사람들과 헤프게 인연을 맺어 넣으면 쓸만한 인연을 만나지 못하는 대신에 어설픈 인연만 만나게 되어 그들에 의해 삶이 침해되는 고통을 받아야 된다. 인연을 맺음에 너무 헤퍼서는 안 된다. 옷깃을 한번 스치는 사람들까지 인연을 맺으려고 하는 것은 불필요한 소모적인 일이다. 수많은 사람들과 접촉하고 살아가고 있는 우리지만 인간적인 필요에서 접촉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은 주위의 몇몇 사람들에 불과하고 그들만이라도 진실한 인연을 맺어 넣으면 좋은 삶을 마련하는 데는 부족함이 없다. 진실은 진실된 사람에게만 투자해야 한다. 그래야 그것이 좋은 결실을 맺는다. 아무에게나 진실을 투자하는 것은 위험한 일이다. 특히나 나이가 드러나와 별로 안 맞는 사람과 인연을 맺게 되면 스트레스가 심해질 확률이 높습니다. 나보다 나이가 어리든 많든 일단 내가 가진 정보가 아무것도 없는 사람하고는 처음에 존댓말을 쓰며 확실한 거리를 두는 것이 좋습니다. 아니다 싶은 느낌이 들면 무조건 일말의 여지도 없이 칼같이 손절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상대방이 나한테 선의를 베푼다.
해도 받은 만큼만 되돌려줘야 하며 내가 받은 그 이상 돌려줘도 괜찮은 사람은 진정으로 감사를 안 한 사람들한테만 하는 것이 좋습니다. 남을 이용만 하려는 사람, 그저 받기만 하려는 사람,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들과는 거리를 두어야 합니다. 나이가 들어갈수록 그냥 아는 사람 백 명보다 나를 잘 알아주는 사람 한 명이 더 귀합니다. 남을 도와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호의를 베풀었을 때 나를 호구 취급하는 사람과는 특히나 칼같이 연을 끊어야 합니다. 젊었을 때 이런 일을 당하면 그래도 시간이 있어 회복할 수 있지만 나이가 들면 회복력이 떨어져 죽을 때까지 상처를 안고 살아야 할 수 있습니다. 어릴 적 은인이라고 생각했던 인연조차도 결국 내 인생을 좀 먹는 사람이었다는 걸 죽기 전에야 깨닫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니 판단을 잘해야 합니다. 자기 자신이 우선입니다. 나를 힘들게 하는 인연을 내가 외롭다는 이유로 곁에 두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세 번째는 앉아있는 시간을 줄이는 것입니다. 통계에 따르면 하루에 남성은 평균 팔 시간, 여성은 평균 칠 점 팔 시간 동안 앉아서 생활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나 사무실 안에서 근무하셨던 직장인 분들이라면 앉는 것이 하루 대부분의 시간이었을 것입니다. 심지어 이렇게 오래 앉아있는 것은 흡연보다 건강에 안 좋다는 말도 있기 때문에 우리는 더더욱 자식 생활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사실 자식들과 같이 살 때는 억지로라도 몸을 움직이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자식들이 나가고 혼자 살게 된다면, 여기에다 내가 움직이는 취미를 갖고 있지 않다면 그냥 앉아서 티비를 보는 시간이 하루 일과 중 대부분을 차지할 것입니다. 오래 앉아있는 것은 소화기관에도 안 좋을 뿐만 아니라 관절에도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운동을 매일 하는 것이 좋지만 운동을 안 해본 분들이라면 운동하는 것 자체가 매우 어려울 것입니다. 이럴 때는 앉아있는 시간을 줄이는 것 먼저 시도해보면 좋습니다. 티비를 보다가 중간에는 꼭 일어나서 오 분씩이라도 제자리 걷기나 스트레칭을 해주는 것은 큰 도움이 됩니다. 기회가 된다면 밖에 나가서 걷는 것도 좋습니다. 노년에게 최고의 운동입니다. 관절 다칠 일도 없고 그렇게 힘든 운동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날이 너무 춥거나 비가 와서 나가기 싫다면 집에서 제자리 걸음을 하는 것만으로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렇듯 걷기는 혈관 기능을 개선해주고 비만을 예방할 수 있게 해줍니다. 특히나 관절염이 생겼을 때 계속 좌식 생활을 하면 더 악화가 되기 때문에 좌식 생활에서 멀어져야 합니다. 무릎 아픈 상태에서 바닥에서 일어나려면 통증이 심하고 바닥을 손으로 짚고 일어나야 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장시간 앉아 있는다는 것은 그만큼 운동하는 시간이 적었다는 것과 같습니다. 젊어서 일할 때는 특히나 운동 시간을 따로 빼기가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앉아있는 시간이 길면 그만큼 칼로리 소모가 적게 되어 쉽게 비만이 될 확률이 높아집니다. 이렇게 자식 생활은 단점이 훨씬 많습니다. 그리고 이미 안 좋아진 후에 바꾸려면 쉽지 않습니다. 아프기 전에는 신경 안 쓰다가 아프고 나서 후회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미 아프기 시작하면 그것을 고치기란 여간 쉬운 것이 아닙니다. 아프지 않더라도 미리미리 예방하는 습관은 반드시 지켜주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식사량을 줄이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울증이 밀려와 한 번에 폭식을 하는 분들을 티비에서 종종 보게 됩니다. 사실 배고파서 먹는다기보다는 마음이 허해서 먹는 경우도 참 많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더욱더 식사량과 식단에 주의를 기울여 주어야 합니다. 사실 과식이라는 게 한번 습관이 되면 그것을 고치기가 참 힘들어지게 됩니다. 또한 과식을 하고 나면 하루 종일 소화가 안 되고 부대끼는 느낌으로 지내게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소화기관도 안 좋아질 수 있는데 여기에다 과식까지 하는 것은 정말 좋지 않은 습관입니다. 또한 나이가 들어 과식을 하게 되면 기억력이 감퇴되어 치매가 올 수도 있습니다. 미국 신경정신의 대학 교수 요나스 게다 박사의 연구에 따르면 하루 음식 섭취량에 따른 기억력 테스트를 실시한 결과 음식 섭취량이 많은 그룹이 적게 먹는 그룹에 비해 기억력 손상이 두 배 이상 높은 것으로 발표했습니다. 과식은 기억력에 악영향을 끼칠 뿐만 아니라 배탈이나 구토 등 소화기관 당뇨 협심증 등 각종 성인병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과식을 멈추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할 수 있을까요? 첫째는 천천히 먹는 것입니다. 식사를 하고 나서 포만감은 보통 이십 분 정도는 지나야 느껴진다고 합니다. 하지만 십 분 만에 이미 함께 양을 먹었다면 포만감이 안 생겨 한 그릇을 더 먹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음식의 맛을 최대한 느낌이면서 천천히 꼭꼭 씹어 먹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하루 일 리터 이상의 물을 마셔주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물을 너무 많이 마시면 심혈관에 머무르는 혈액량이 증가해 혈관 압력이 높아지고 이에 따라 수분이 비교적 압력이 낮은 폐와 뇌로 이동해 부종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신체 활동이 특히나 적은 노인은 수분 섭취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세 번째는 육류나 튀김 소금과 설탕 섭취를 주의하는 것입니다. 아예 먹지 말라는 것이 아닙니다.
이런 것을 못 먹게 되면 오히려 스트레스만 더 쌓일 것입니다. 맛있는 것을 먹는 것도 인생의 행복한 낙이기 때문에 먹는 것이 오히려 좋습니다. 하지만 매일 먹지는 말라는 것입니다. 육류나 튀김 등의 포화지방산과 트랜스 지방이 많이 함유된 음식을 먹으면 중성지방과 몸에 나쁜 콜레스테롤이 증가하게 됩니다. 각종 혈관 질환의 위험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조금은 줄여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소금과 설탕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이 두 가지는 음식을 만들 때 필수적인 조미료이고 어렸을 적부터 우리 입맛이 여기에 길들여져 있기 때문에 완전히 끊기는 어렵습니다. 그리고 적당량의 소금은 오히려 건강에 좋습니다. 단 너무 과하고 자극적이게 음식을 먹게 되면 여러 질병이 동시에 발생하는 대사증후군이 생길 위험이 높아집니다. 젊을 때는 상관없을 수 있으나 나이가 들어가는데 간을 세게 먹는 습관을 고치지 못하면 나이 들어 건강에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아예 먹지 말라는 것이 아닙니다. 평소보다 조금 줄이려는 노력만으로도 여러분의 건강이 많이 개선될 것입니다. 내게 이렇게 피곤하게 살 바에 그냥 남은 인생 하고 싶은 대로 살겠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하지만 살고 싶은 대로 사는 것도 건강할 때나 가능한 이야기입니다. 아프면 살고 싶은 대로 살지 못하게 될 수 있습니다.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좋은 습관들을 하나씩만 내 삶에 적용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젊은 시절의 습관이 훗날 노년의 인생을 결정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아직 젊으니까 괜찮다며 안 좋은 습관을 그대로 노년까지 가지고 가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불행한 노후를 보낼 수밖에 없습니다. 모든 한 번의 습관을 바꾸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하루하루 조금씩만 안 좋은 습관들을 줄이려고 노력한다면 어느새 좋은 습관들로 가득한 삶을 살고 계신 여러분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말에 몸가짐 마음가짐이란 말이 있습니다. 이것이 성리학에서 말하는 내면 공부 외면 공부에 해당합니다. 어디가 먼저랄 것이 없긴 하지만 마음가짐이 우선입니다. 마음가짐이 잘 된 사람의 외면이 흐트러지기는 어려우니까요. 우리는 안 좋은 습관을 바꾸고자 하는 마음가짐을 먼저 가져야 합니다. 이게 첫 단계입니다. 그리고 행동해야 합니다. 문득 구십 할머니가 팔십 할머니에게 뭘 입어도 이쁜 나이다라고 했다던 이야기가 생각납니다. 마음가짐만 흐트러지지 않는다면 아직 우리는 젊기에 뭐든지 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우리 모든 구독자분들의 행복한 여생을 응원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